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직접 학생을 가르치는 소위 에이아이 교수를 개발해서 도입해서 십 년 이내에 한림대학에서 제공하는 모든 교과목의 이십 퍼센트를 에이아이 교수가 제공하는 것으로 이제 탈바꿈을 하겠다. 어, 우리 시대의 많은 대학의 가장 큰 고민은 좋은 전공을 만들고 좋은 과목을 만들었는데 잘 가르칠 교수님이 안 계시고 잘 가르칠 그 인프라가 형성이 안 되는 겁니다.
음.
그래서 저는 이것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으면 반드시 해결할 수가 있다.
어.
그래서 에이아이 기반 교육개혁, 즉 에이아이가 조교 역할도 하고 교수 역할도 하고 상담원 역할도 합니다. 기존에 한 백 가지 전공이 있으면 그것을 전부 다 해체한 다음에 어, 그 시대에 요구하는, 사회가 요구하는, 어, 기업이 요구하는 그러한 요소를 반영을 해서 재조립을 해서 해마다 이것을 새로 반영하는 어, 그러한 대담한 어, 그 변혁을 하는 그러한 구조를 도입해야 된다. 이 K 고등교육 어, 이 중심이 어디가 되어야 되느냐 하면 바로 이 글로컬 대학들이 중심이 되어서 컨텐츠를 만들고 딜리버리하는 채널을 확보를 하고 글로벌하게 경쟁력을 확보를 해서 교류를 한다면은 뭐 K컬처, K-팝을 능가하는 아, 그런 모델이 우리나라에 탄생을 할 것이고 여기에 있는 저희들의 힘을 합칠 아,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글로컬 대학은 창업이다. 구성원들이 열과 성을 다해서 일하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.